나는 오늘 그만 뛰어야겠어. 허벅지가 아프네.
시간 가요, 시간 가요.
그냥 한 게임만 더 뛰어야겠다.
아이고야.
내일 재욱이 형네 가요? 재욱이 형네 가?
재욱이 형이 누구야?
재욱이 형. 농구하던 형 있잖아, 재욱이.
몰라, 나 뭔 얘기 들은 거 없는데? 뭐, 그건 뭐 하는데?
준공식?
그러면 초대를 받아야지. <laughs>
그니까.
올라가. 아하. 아하, 저런 거 안 될 것 같아.
대회 땐 잘 안 돼.
음. 아, 골 밑에서 패스 주는 거는 위험해.
그러니까 옛날에는 저렇게 들어가도 파울콜이 좀 몸을 부딪히면 나오니까 그냥 손 들고만 있으니까 올라갈 수 있었는데 지금, 지금 올라갈 수가 없어. 올라갔다 두드려 맞아.
나 들어가면 일단 무서울 것 같아. <laughs>
올라가면 두드려 맞아. 아저씨들이 더한 것 같아. 아저씨들이 다 밑에서 지키고 있으면서.
시간 갑니다. 시간 갑니다.
오, 오늘 정확이 좋아.
아, 나는 태환이가 아쉬워.
응?
태환이가 아쉬워.
왜?
움직임에 비해 뭐야, 퍼포먼스가 안 나와.
이거 공이, 공이 잘 안 가니까.
보면은 겁나 열심히 뛰거든. 근데 눈에 안 띄어. 수비도 겁나 열심히 해.
맞아.
아이고, 뭐야. 어, 수비 좋다.
나 어렸을 때 운동 되게 좋아했는데.
너도 운동을 한 사람 같아, 내가 봤을 때.
운동 되게 좋아했어. 축구도 많이 하고, 농구도 많이 하고.
약간 근육이 약간 맑은 것 같아.
내가 진짜 잘 안 다치는 편이야. 생각보다 유연해.
약간 똥배 같아.
음, 생각보다 유연해.
그래서 나는 그래서 너랑 붙지 않아. 어? 잠깐만.
나이 먹으니까 체력이 안 올라오네.
체력이 안 떨어지면 다행인 거 알지?
안 올라와.
<laughs>
아. 그래도 조금 좋아졌지, 옛날에 비해. 처음에 왔을 땐 진짜 일, 일 분만 뛰면 아주 그냥.
어, 나도 개 많이 들어갔어, 농구하고 이거.
난 배드민턴 치고 좀 하체가 조금 나아진 것 같아.
배드민턴 힘들어.
골프 치게.
골프는 재밌지.
우리 와이프가 골프 치래. 골프나 배워보래, 농구 그만하고.
할 거면 빨리 해, 골프.
농구 좀 뛸 수 있을 때 좀 더 뛰고.
골프도 의외로 그거 힘들어. 체력적으로 힘든 게 아니라 되게 섬세하잖아.
그러니까.
조금이라도 일찍 하는 게 낫지.
에이, 나중에, 나중에 파크골프 쳐야지.
그건 너무 너무 먼 얘기고. <laughs> 쓰리요. 아, 작년까지 골프 많이 쳤는데
지금 안 쳐? 왜?
어깨 아파. <laughs>
배드민턴 쳐도 어깨 아프네.
아, 골프는 그 스코어 계속 보셔야 되면 재미가 없어요. 이게 뭔가 느는 맛이 있어야
음, 그럼 더 빡시게 쳐야지.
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로 하면 더 안 돼.
<laughs>
그러니까 힘들어하면 더 안 되니까. 힘들면?
응, 이겨내야지.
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거랑 좀 달라.
안 돼, 안 돼. 이겨내야 돼. 진짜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봐야지.
최대한 힘을 빼야 돼. <laughs> 그래야지.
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야지.
힘 더 들어가면 이제 그날 말리는 거야. 운동 좀 한 애들이 사십 대 넘어서 골프 치면 더 못 친다.
그래.
옛날에 자기 운동 신경 믿고 더 못 쳐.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.
아, 그래도 레슨 좀 받으면은 조금은 치겠지. 그냥 큰 욕심 없어, 그냥. 치다 보면 조금씩 늘겠지 뭐. 안 늘어?
초반에 배울 때 겁나 빡세게 투자해. 이게 뭐 언젠가 뭐 늘겠지 이런 마인드로 하면 안 되더라고.
아, 그러니까 아니, 레슨 받아야지.
어, 그러니까 레슨, 레슨 받을 때도 집중적으로 받고 그, 그 시기에 또 연습도 집중적으로 하고.
아, 안 돼. 배드민턴.
하고 그럼 두 시 반까지 있어도
<laughs> 밑으로 치는 거? 위로 치는 거?
형님 내일 오전에 뛰어요?
내일 나는 오전에 게임 없어.
아, 오전에 상관없어.
우- 우린 떨어졌어.
아, 그럼 내일 두 시 반.
어.
네, 오케이. 진호 형은 내일 뛴다네요?
누구?
진호 형?
어, 진우는 B팀이라.
뛰고 저희 두 시 반.
어. 아유, 진짜 젊었을 때는 하루에 두 게임, 세 게임 뛰. 시합 나가면 한 게임만 뛰어도 씨, 몸뚱이가 아파.
아, 이게 다르지, 시합은 또.
아, 여기서 하도 맞으니까. 격투기 하다 나온 것 같다니까? 이제 시합 나가면 골밑은 격투기야, 격투기. 응, 응. 이러다 손가락 다 병신 되겠어. 아, 옛날엔 잘 나왔는데, 낫지도 않아, 나이 먹으니까, 이씨. 옛날에 손가락 조금 다쳐도 금방 나았는데.
그치, 요즘에, 아, 아무튼 다치면 회복이 안 돼요, 요즘에.
그러니까, 뭐 역전했어? 역전했어?
아, 역장.
오, 나이스. 십 초!
안 넣어도 돼, 안 넣어도 돼.